다잉라이트 하다가 이거 슬럼가 아니 올드타운에 있는 챌린지에 빠져가지고 이거를 엄청 열심히 했어요. 그래서 얘를 지금 한번 제가 기록은 지금 1분 16초까지 찍어놨는데 저거 다시 넘으려고 하니까 너무 힘들어가지고 다시 저거를 찍긴 찍었는데 너무 화질이 막 뚝뚝 끊겨가지고 다시 이제 비디오 세팅을 하고 찍는 거거든요. 이거를 이제 이번에 해서 저 정도까지는 아니고 어떻게 해서 이 기록이 나왔는지 까지만 제가 보여드릴게요. 아, 이게 한 번에 될지 모르겠네. <clears throat> 안 돼도 그냥 할게요. 여기서 점프해주고 여기 이거 다 밟아줘야 돼요. 짜잘한 것들 다 밟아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 가속도가 안 붙어요. 중간에 호흡이 끊겨가지고 여기서 왼쪽 바로 점프해서 올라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저것도 시점을 확확 꺾어줘야 바로바로 보거든요. 네, 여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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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에 오고 점프해주면 여기로 오고. 그래서 지금 호흡이 안 끊기는 게 계속 스피드가 붙는 이유가 짜잘한 것들이 계속 넘어져서 그렇거든요. 여기서 이렇게 가서 계속 뛰어서 뛰고 오른쪽으로 점프. 이거 짜잘한 것들 계속 넘어져. 이거 봐요, 호흡 끊기죠 지금. 이게 제가 하나 못 넘은 거예요. 중간에 뭐가 됐든지 모르겠는데, 아, 안 했으면 넘었겠다 이거 기록. 아, 20초인데 그 호흡 안 끊겼으면은 15초 그냥 찍었을 거예요 제 생각에는. 아까 제가 그 걸렸을 때가 호흡이 끊겼을 때가 10초였으니까 그대로 갔으면은 15초 찍었을 텐데, 아, 아쉽네. 그냥 아무튼 이렇게 해서 제가 저 16초를 찍었습니다. 1분 16초를. 네, 이거 파쿠르 어제 새벽부터 이거 저 좀비 새끼들이 자꾸 중간에 방해해요. 막 때려가지고 저 한 진짜 100번은 했나 지금? 100번 넘은 것 같은데. 엄청 오래 해가지고 지금 어제 새벽부터 지금 오후 4시인데 어제 6시까지, 새벽 6시까지 파쿠르 하다가 잠 자고 일어나서 또 달려가지고 지금 이제 대충 감이 와가지고 영상 찍은 거거든요. 네, 일단은 그렇습니다. 이거 다들 도전해보시고, 이게 민첩성이 엄청 자기 잘 돼요. 어제 친구랑 같이 했는데 이게 보상이 2500이죠. 친구 두 명이서 하면, 제가 두 명이서까지만 해봤는데 두 명이서 하면은 1등한 사람이 3100인가 벌거든요. 그러면은 이거 민첩도 위에 있는 거 있잖아요. 저 바가 저 하얀 거 보이시죠? 지금 바가 3분의 1? 거의 그 정도 차는 것 같아요. 거의 3분의 1에서 4분의 1 사이 정도는 차는 것 같아서 지금 저 힘 쪽에 있는 붙어있는 저 정도, 저만큼 차는 것 같아요. 진짜. 그래서 한 4번, 5번만 이거 파쿠르 하면은 1렙 그냥 업하거든요. 대신 물론 1분 45초 안에 들어가야 되는데, 그래서 제가 원래 그 민첩 레벨이 <laughs> 저 10레벨하고 똑같았거든요. 저 16이었는데 어제 밤 그냥 이거 하다가 그 신기록 찍으려고 이거 하다 보니까 지금 22 끝까지 찾고, 이거 한 번만 더 하면은 23이네요. 지금 한 번 더 해볼게요. 그냥 이거 어차피 레벨업도 할 겸. 자, 다시 가서 저 왼쪽에 가야 돼요. 여기서 한번 이걸 먹어줘야 돼. 그리고 여기서 바로 점프해서 데미지 받고 가서 바로 C. 여기 두 개 다 먹어주고 짤짤이를 다 넘어줘야 됩니다. 아, 실패했다. 여기서 확 꺾어주고 이렇게 가지고, 이게 최대한 제가 뭐 어디 막 걸리는 것들 안 하려고 알아낸 루트긴 해. 그냥 이거 파쿠르 하다가 얻은 거라. 숨찬다 또. 아, 제발 끊기지 마라. 아, 끊겼다. 어디가 문제지? 한 중간에 하나 못 넘은 것 같아. 아, 까비. 1분 22초. 그래도 23초 정도 그 제한 시간보다 당겨진 속도거든요, 이게. 네, 그렇습니다. 이거 열심히 하셔서 이거 시간 한번 넘어보시길, 네, 바래요. 네, 영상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바이바이.
가서 보시면은 저는 그렇게 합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해서 떨리는 걸 보고 이렇게 아, 안되네, 아, 안되네, 아, 안되네 이러다 보면 락픽이 금방 부서져요. 이게 이렇게 찾다 보면은 그냥 금방 부러지죠. 저는 그래서 얘를 이렇게 합니다. 딸깍딸깍딸깍 소리 들리죠 지금? 소리가 딸깍딸깍 들리죠 지금? 소리가 안 들리는 곳을 찾으시면 돼요. 아까 이쪽이었는데 여기 안 들리죠? 돌렸을 때 안 들리죠? 바로 거기가 자물쇠를 여는 곳입니다. 거기서 살짝 조정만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금방 열어요. 이것도 매우 어려움으로 하면은 금방 할 수 있으니까, 매우 어려움도 금방 뚫을 수 있으니까, 매우 어려움짜리 하나 있으면 보여주기 좋을 것 같긴 한데.